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미소를 지면서 잘 때갑니다. 행복합니다. 시작. 잘 때갑니다. 행복합니다. 어느 분이 엄청 사랑을 했습니다. 사랑은 너무 뜨겁게 하는 거야. 사랑은 뜨거울 정도가 아니고 미쳐버렸습니다. 사랑에. 그런데 사랑 여인이 어느 날 갑자기 병이 걸려서 죽게 됩니다. 그냥 그 사랑 때문에 그 여인이 죽어서 실연을 당해가지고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다가 이제는 그 여인에 대한 사랑의 꿈을 접어버리고 정치에 입문해서 정치에다 불을 태워야 되겠다. 정치에 입문했는데 한때는 출전했습니다마는 정치가 더럽더라는 거야. 가짜 소식이 나오고 가짜 뉴스를 보내게 되고 누명을 쓰게 되고 배신하게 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쫓겨나는 거예요. 프랜시스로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절망하고 사랑에 실패하게 되고 정치에 실패해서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깊은 그 혼란과 낙심과 절망 속에 살아가는데 어느 날 하늘을 바라보면서요, 저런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저런 꿈을 꾸는데 실제 꿈이 세계로 들어가는 거야. 옛날 자기가 그렇게 사랑했던 베렌치아가 나타나가지고 자기를 영원한 나라로 막 이끌어가는 겁니다. 새로운 세계가 있는 거예요. 그걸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새로운 꿈이 세계에 있다는 거야. 자기 영혼을 계속 그 환란한 휘황찬란한 세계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쓴 글이 뭐냐면은 단테 신곡. 단테 신곡을 거기서 쓴 거예요. 그래서 그는 정치가의 꿈을 내버리고 새로운 꿈, 작가로서의 꿈을 꾸는 것이라는 거야. 여러분, 자기 첫 번째 꿈이 사라졌을 때 실망하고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꿈이 세계에 있다는 거예요. 새로운 꿈을 꾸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 스위스의 헨리 뉴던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은 그 시대의 은행장으로서 엄청 잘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프랑스에 가서, 파리에 가서 그 시대에 가장 위대했던 장군 나폴레옹을 만나서요, 개인적인 야망을 이뤄야 되겠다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엄청 부를 내야 되겠다 그러고, 그래서 그 나라와 협약을 해가지고 새로운 꿈을 꿔야겠다 생각해서 나폴레옹을 만나기 위해서 뭡니까? 대표로서 파리에 갔습니다. 가보니까 전쟁이 일어나고 오스트리아하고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나폴레옹이 전쟁 때 나가버렸습니다. 만날 수 없는 거야. 자기는 나폴레옹을 만나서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로 위치를 새롭게 하고 엄청난 멋진 생활을 살기로 결정했지만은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전쟁터를 찾아간 거예요. 나폴레옹을 만나기 위해서. 가보니까 전쟁터에 나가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막 총에 맞아 죽어가게 되고 막 핏덩어리가 보이게 되고, 그래서 생각이 달라지는 거야. 나폴레옹을 못 만났지만은 이제 전쟁은 없어야 되고 평화를 사랑해야 돼. 평화. 평화. 할렐루야. 평화에 대한 꿈을 꾸는 거야. 그래서 그 결과 적십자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자기 꿈이 사라질 때 또 다른 꿈을 꾸는 거야. 할렐루야. 오늘 오신 여러분들도요, 나름대로 꿈을 가지고 미국 왔잖아. 아멘 해보세요. 그러나 새로운 미국 올 때 엄청 꿈을 꿨는데 와보니까 이민 광야 삶은 현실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국이 힘들다, 미국이 안 좋다 계속 소주를 마셔보고 담배나 피워보면서 생활 보내는 것이 아니고, 그런 사람들에게도 새로운 꿈을 꾸는 거예요. 할렐루야. 2022년도를 맞으면서 제가 설교했죠. 2022년도에 큰 복을 받으라고 꿈을 가지고 나가라. 근데 이제 5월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가 지나면 6월이 오게 됩니다. 이제 한 해 거의 한 해 반 지나가고 있다니까, 여러분. 꿈을 꿨는데, 나름대로 꿈을 꿨는데, 그 목적에 살았는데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낙심하고 절망한 사람들에게 오늘 저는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이 꿈이 없으면 다른 꿈을 꾸자는 것이죠. 아멘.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가지고요, 엄청난 꿈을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소돔 고모라 성이 옛날에 망하기 전에 엄청 좋은 땅이었습니다. 물이 많고 아름다운 땅이었습니다. 심히 보기 좋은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찾아서 멋있게 살기로 결정했었는데 조카 롯이 차지하겠다는 거야. 갈등이 생겼을 때. 그걸 다 롯이 줘버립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땅에 있다는 꿈이 사라진 거야. 여러분, 그 꿈이 사라질 때 하나님이 나타난 거예요. 우리가 원했던 꿈이 잘못됐을 때, 꿈이 안 됐을 때 하나님이 나타났습니다. 나타나신 말이 뭐예요? 동서남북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안 되면 동쪽에도 길이 있고 서쪽에도 길이 있고 남쪽에도 길이 있고 북쪽에도 길이 있는 거예요. 아멘 해봐요. 무슨 안 된다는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자는 거예요. 새로운 꿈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 새로운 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오늘 새로운 꿈을 꾸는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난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할렐루야. 이거 안 되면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이 안 되면 새로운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그런 얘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12 제자들은 꿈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간 거야. 거의 다 그 사람들은요, 대부분 어부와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던 거예요. 그래서 민족의 해방, 아멘. 민족의 해방의 꿈을 가지고 예수를 따른 거야. 예수가 나타나는데 엄청난 파워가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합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개인적인 야망되는 거야. 나도 한 자리 해먹어야지. 그건 나쁜 게 아니야. 그냥 나쁘다고만 말하지 마라, 여러분. 다 야망이 있다니까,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12 제자도 예수님 왕이 되면 이스라엘 회복이 되고 외무부 장관, 내무부 장관, 그 당시에 파워가 있어요. 어머니가 동원해가지고 마가복음 보면은 다 한 자리씩 해먹은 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꿈을 가지고 시골에서 땅을 팔고 와서 3년 반 동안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이 무참하게 십자가에 죽어버리는, 아무 힘 없이 죽어버리는 거야. 제자들의 꿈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해방에는 꿈이 사라진 거예요, 여러분. 자기 출세했다는 꿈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여러분. 기가 막혀요, 여러분. 아무 말도 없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 날 버리십니까 하면서 확 죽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이 돼, 안 돼요? 네? 어떻게 3년 동안 따라다닌 거예요. 생애를 걸었습니다. 목숨을 걸었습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나도 한 자리 해보자. 그런데 그 꿈이 다 사라져버린 거야. 그래서 어떤 자는 낙심하고 절망해서 고향을 힘없이 내려가 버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미국 올 때 꿈을 가지고 왔고 나름도 이번 한 해 꿈을 가졌는데 그 꿈이 사라져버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가지고 멋진 생활을 살기로 했었는데 떠나버렸어요. 한 번 떠났다고 새로운 사람 만나면 되겠어. 꿈을 꿀지어다. 할렐루야. 한 번 실패했으면 영원히 실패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늘 말합니다. 실패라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는 것이 아니에요. 실패는 성공하는 하나의 프로세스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새로운 꿈을 꾸는 거예요. 제자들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미래가 없다 생각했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부활! 이 부활 설교를 하다가 이 전도 축제 전도 설교를 한 거예요. 계속 영역 부활절. 예수 부활했습니다, 여러분. 자, 옆에 예수 부활했습니다. 시작. 예수 부활했습니다. 예수 죽은 줄 알았는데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 세상에 이런 일이 없어요. 여러분, 세상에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살아났어요.
할렐루야! 예수 부활, 나의 부활. 그 예수님이 오늘 나타나서 하신 말씀, 마지막 하신 말씀이 오늘 사도행전 1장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 제자들에게 새로운 나라의 비전을 준 거야. 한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아니라 세계의 나라로 너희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해봐요. 보통은 사고방식을 다 묶어버린 거예요. 깨어버린 거야. 자, 여러분, 그 집사님 사고방식 깨버려. 부모님 갖고 있는 거. 두 분 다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있는 남자들은. 지금 사고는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사고는 안 된다니까, 여러분. 지금 한나라의 이 동네에 깡패가 되면 안 되니 세계적인 깡패가 돼야지. 동네에서만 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세계로 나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님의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보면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냥 상상하지 않았던 세계에 대한 꿈을 주는 거야. 비전을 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내 생각으로 내 판단으로 동네에서 놀지 말라니까. 안 된다, 못한다, 부정적 사고방식들. 예수는 죽었다, 못하겠다, 피곤하다. 그래, 부정적인 사고로서는 세계 속으로 나갈 수 없는 거예요, 이제는. 부정적인 사고는 깨버릴지어다. 아멘. 아멘입니까? 새로 보세요. 이 갈릴리 촌 시골이에요, 여러분. 전기불도 없어, 여기는 갈릴리에. 뭐도 없어? 전기도 없고 수도물도 없습니다, 여기 갈릴리에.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새로운 이 시골 사람들에게 새로운 꿈을 주는 거야. 이스라엘 회복이 아니라 세계 회복, 우주 회복, 하나님 나라. 아멘. 이걸 가지고 나가자는 거야. 새로운 꿈을 주는 거야. 오늘 여러분 도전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안 된다, 못한다 한 말 하지 말고 새로운 꿈을 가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you'll receive power라는 거야. 권능이 뭐예요? 파워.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면 파워를 받는 거예요. 아멘. 권능, 파워가 있어야 돼. 파워. 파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새로운 꿈을 가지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 오늘 제자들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는 거야. 새로운 꿈을 주는 거야. 할렐루야. 자, 새로운 생각, 새로운 생각, 새로운 비전, 새로운 꿈. 안 된 거 가지고 거기에 목을 매지 말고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엄청나게 동서남북의 세계 속에 새로운 하나님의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치는 무슨 꿈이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치를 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한 나라의 국가에 대한 꿈을 주다가 지금 그 꿈을 바꿔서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 새로운 꿈이 뭐예요? 엄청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가지고 살라고 말씀하는 거야.
하나님 나라, Kingdom of God, 하나님이 꿈꾸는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 천국입니다. 그런 나라는 꿈을 가지고 인생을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이런 꿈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이런 꿈이 있는 사람들은 아프지도 않아. 파워를 생겨야지, 파워. 아멘입니까? 힘이 있어야지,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예수님은 그렇게 좁게 좁쌀같이 놀지 말라는 거야. 새로운 꿈을 가지라. 천국을 가지라. 아멘입니까? 천국이 있다, 하나님 나라가 있다, 하나님 통치하는 나라가 있다, 멋진 나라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한번 인생을 투자해봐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살아봐라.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이냐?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위해서 살아라. 돈을 벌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멘입니까? 아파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꿈이 있는 사람은 죽지도 않아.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야. 할렐루야. 말을 쓰면 선포하고 꿈을 가지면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래서 예수님이 꿈을 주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 오직 성령이 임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 성경 사도행전 2장에 보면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일 것이다. 성령이 임하게 되면 너희 젊은 사람들은 비전을 보게 되고, 늙은이들은, 나이 든 사람들은 have the dream, 꿈을 꾸게 되고, 성령이 임하는 곳에 나이에 상관없어. 예, 성령이 임하면 늙은 사람들이 꿈을 꾸고 나이를 초월한 거예요, 여러분. 난 늙어서 할 수 없다. 아니, 이건 사단이 준 생각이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말하냐? 2022년도 이제 5월이 다 지나가게 되고, 제가 6월달에 보게 되냐, 이번 휴가 갔다 와가지고 새로운 꿈을 꾸자는 거야. 여러분, 한 사람은 새로운 꿈을 꾸자는 거예요. 교회도 새로운 꿈을 꾸자는 거예요. 지금까지 하다가 안 되면 새로운 꿈을 꾸는, 하나님은 더 큰 꿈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오직 성령이 임해야 되는 거야. 성령이 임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내리라 그랬어요. 성령이 임하면. 생수의 강이 흘러나면 다시 말해서 살맛이 난다는 거예요. 황홀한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내 인생에 황홀한 기쁨이 있어야 되지. 할렐루야. 성령이 터치하심으로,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황홀한 기쁨이 있는 멋있는 인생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기쁨이 없으면 확 쳐져가지고 그냥. 그래서 인생이 성령이 임하게 되면 배에서 생수가 넘치는 거예요. 이 내적으로 마음속 기쁨이 막 넘치는 거예요. 기쁨이 넘치게 되면 엔돌핀이 막 터지는 거야. 그러면 삶에 사는 것이, 아멘.
그래서 꿈을 꾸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교회 오신 목적이 뭐예요? 왜 교회 왔어요, 오늘? 왜 교회 왔으면 여러분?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에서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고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오늘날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 교회거든. 이 정말로 이 멋진 교회, 더 행복한 교회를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사명 가지고 오는 교회 사람들이 있다니까, 여러분. 그래서 꿈을 가지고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가치를 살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고 승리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생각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신부터. 성경은 누가 썼느냐? 사도행전 누가 썼어요? 누가가 썼어요. 누가복음은 누가 썼어요? 누가가 썼어요. 그러니까 데오빌로요. 데오빌로라는 사람 이름입니다. 수신자 편집하는 사람입니다. 데오란 말은 갓, 데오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필로는 to love. 많은 사랑했지만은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하나님 사랑하는 자예요. 누구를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 자, 따라서 하나님 사랑 시작. 하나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생애를 누가복음 썼다. 그리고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셨는데 증거가 하나가 아니고 많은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부활했습니다. 아멘. 예수 부활했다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거야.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그들에게 보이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설교의 주제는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에서 말한 거야. 어제 아침 말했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걸 공관복음이라 그러는데 세 복음서에서 마가복음에서 어저께 예수님이 전한 주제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통치한 나라. 어제 말씀 다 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사명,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준 거야. 사도행전 전체 속에서도 보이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사는 거야. 아멘입니까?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세상 가치에서 하나님의 가치 기준을 바꾸면서 아멘 해봐요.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가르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4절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으면 아버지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제 그들에게 계속 부탁하는 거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자, 옆에 예루살렘 떠나지 마라 시작. 예. 예루살렘은 오늘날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를 떠나지 마라. 마지막 때 우리가 모일 것이 어디냐? 교회라는 거죠. 할렐루야. 교회 모여야 돼요, 여러분. 교회는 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야. 예루살렘 교회에 모여야 된다. 이거예요. 같이 모여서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 성령님을 기다리라. 성령을. 성령 보혜사 성령 주셔야 되거든. 보혜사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요, 예수의 영이요, 하나님이 인격적인 하나님이요, 또 보혜사로서 성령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했던 거야. 보혜사란 말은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라고 그래. 옆에서 말려준다는 거야. 그래서 가장 정확한 단어는 the comforter, 위로자입니다. 위로자. 성령 뭐요? 위로자다. 우리가 힘들 때, 사람들 배신당하고 힘들 때, 사람 남편이 돌아갔을 때 힘들 때, 사업에 망했을 때, 병에 걸렸을 때 누가 필요하냐? The Comforter 성령. 위로 성령이 위로해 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나는 너를 버리지도 않고 떠나지도 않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함께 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려울 때 함께 하시는 분이 있으면 삶의 신앙입니다. 아멘입니까? 그 위로자로 와주고 성령이 올 것이다. 그 다음 the Helper. 성령은 뭐냐? 도와주시는 분이다. 할렐루야. 내 인생에 힘이 들 때 도와주시는 분이 누구냐? 보혜사, 파라클레토스, the Helper. 성령을 와주겠다는 겁니다. 그 성령을 기다리라. 카운슬러 성령은 뭐냐? 상담자가 되신다. 아멘입니까? 성령이 누구냐? 상담자가 되신다. 정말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여러분, 카운슬러시고요. 위로자, 또 변호사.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를 때, 그냥 무슨 일 당할 때 우리가 함부로 입을 안 돼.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누가 줍니까? 성령이 와서 말해줄 거지. 변호사가 와가지고. 그때 그냥 말하면 기다리는 거예요. 이런 보혜사 성령이 올 것을 사모하고 기다려. 성령님을 사모하고 기다리라. 성령님을 인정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게 아멘. 하나님 나라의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성령님이 임해야 되거든. 성령이 임하게 돼서는 이 일을 말하는 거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을 기다리라. 사모하라. 성령님을 사모할지어다. 아멘. 어때? 요즘 사랑도 해봐. 사랑. 사랑하면 막 보고 싶은 거야 그냥. 아멘 해봐요. 여러분, 사랑하고 사랑하는 사람 만나러 교회 왜 못 오냐고. 아멘입니까? 사랑하면 모든 초월한 거 이유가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은 주제를 다 가진 사람들입니다. 아무튼 사랑하고 사모하는 거 성령님을. 사모하는 심령 속에 오늘도 성령은 임할지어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말하면 요한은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You will be baptized with the Holy Spirit. 성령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사모하는 심령에게 성령 세례를 받을 것을 말하고 있는 거야.
아멘 하세요. 마지막 유언적으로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일할 사람들, 꿈을 할 사람들, 꿈을 이루는 사람들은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을 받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여쭤 이르시되 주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이스라엘 회복. 근데 꿈은 언제로 지금입니까? 그러니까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을 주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지금 뭐요? 여러분이 꿈, 비전은 언제 여러분이 복을 받고 딸들이 다 장가가게 되고 잘 살게 되고 부자가 되게 되고 이러지는 언제입니까? 물어보고 있는 거야. 지금 이 미국 와서 이민하는데 언제 이민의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그때 하나님 예수님 말씀합니다. 때와 기한은 하나님의 손에 속한 것이다. 잘 들으세요. 타임, 모든 하나님의 권한에 있는 것이다. 아멘 해봐요. 여러분 인생의 방향, 인생의 부, 인생의 성공, 승리, 뭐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해도 되는 것이 아니야. 아멘입니까? 그게 아멘. 안 되는 것 때문에 언제 회복됩니까? 거기에 목을 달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부정적인 사용하고 함부로 말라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누구 손에 달렸어요? 하나님 손에. 그게 아멘. 이 모든 건 이제는 이런 일을 어떻게 하느냐? 고민하지 마라. 하나님 손에 달렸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 뜻 달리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이거는 전부 언제 회복하십니까? 시기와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을 주셨다는 거예요. 너희 알 바 아니라는 거예요. 알아듣습니까? 여러분, 자기 너무 교만하지 마라. 교만하지 마세요. 하나님 하셔야 돼. 여러분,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이 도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키입니다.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할래요? 그렇다면 성령을 받고 하나님 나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해야 돼요. 오직 성령에게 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올라가 버린 천국으로. 성령을 받고서 그 다음에 한 일이 뭡니까? 들어가 13절에 다락방으로 올라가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알패의 아들 야고보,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다 거기 있었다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축복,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교회는 다 모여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요, 옛날에는요 다 모인 적이 없어. 보세요. 도마가 다 모일 때 안 모여가지고 나는 만져봐야 되겠다 하잖아요. 빠진 사람들은 의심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수님 또 한 번 8명을 또 나타나는데요. 근데 지금은 뭐요? 다 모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축복, 성령의 능력 체험하기 위해서는 오늘 한 일이 뭐예요? 다 모여야 되는 거예요. 이제 교회가 이제 교회되고 더 행복한 교회가 나가기 위해서는 지금 기존 제자들이, 기존 성도들이 뭐 해야 돼? 다 모여야 돼. 다 모여야 됩니다. 몰라서 그러지 여러분. 내가 가르쳐 준 거예요. 제자들 다 모였잖아요. 여자들과 여자 복수를 쓰게 했어요. 여자들도 다 모인 거야. 여자들이요, 다 모일지어다. 자, 옆에서 다 모이자. 시작. 다 모이자. 그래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 했다는 거예요. 뭐요? 자, 마음을 같이 시작. 마음을 같이. 마음을 같이 하는 거니까. 미움 시기 질투 다 버리고, 어? 미움 시기 질투 다 버리고, 아멘. 질투를 버릴지어다. 다 버리고 마음을 같이 해서 전혀 기도하게 힘쓰는 거예요. 기도. 아멘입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자, 아멘입니까? 더 행복한 교회가 이제 태어나기 위해서는 다 모여서 마음을 같이 해서 전혀 기도에 힘쓰는 거야. 그럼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이 임한 겁니다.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이 임해가지고 새로운 방을 말하고 새로운 세계, 새로운 꿈의 세계를 발전하는 거야. 에스겔 골짜기에 가보니까 다 마른 뼈다귀들이야. 다 시체들 뿐입니다. 절망의 골짜기입니다. 끝은 소망이 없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주는 거야. 성령이 임하게 되면 새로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막 보내고 뼈다귀 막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움직이기 시작해서 인간이 막 돼버리는 거예요. 막 군대를 이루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게 되니까 새로운 세계, 창조 세계, 성령은 창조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 성령이 운행할 때 새로운 창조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창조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 창조의 능력이 있어야 돼, 여러분. 모든 일에 창조의 능력이 임할지어다. 창조의 생각, 창조의 아이디어, 창조 일을 해도 늘 말합니다. 똑같은 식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상상할 수 없는 세계로 들어가야 돼. 이제. 뛰어넘을지어다. 현실을 뛰어넘을지어다. 그래, 보통으로 가지 말고 이걸 뛰어넘자는 거야. 아멘. 장사도 보통 사람 똑같이 하면 안 돼요. 창조적인 아이디어 나가라니까. 창조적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떻게 살아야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주식이 막 곤두박질 치게 되고 이런 시대라니까. 지금 코로나가 끝나고 또 코로나가 막 온다는 게 10만 명씩 또 걸려온대. 어떻게 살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살겠습니까, 여러분? 일단 하나님의 신 지혜의 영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돼요. 아멘입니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얻고 파워를 얻고 파워. 아멘 해봐요. 성령이 임하면 파워가 생기는 거예요. 아멘 해봐요. 여러분, 파워, 남자들은 적어도 능력이 있어야 돼. 그게 아멘.
아멘입니다. 남자도 능력이 있어야지. 비비비 돌아다니지 말고. 어? 야, 오늘 성령은 오직 성령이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You shall be my witness. 하나님 나라의 꿈을 가지고 사는 주역들이 오늘 우리 오신 분들은 성령을 받고 아멘 능력을 받아야 돼. 자, 능력 시작. 능력. 창조 아이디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시시한 사지 말고 성령 안에서 새로운 나라, 새로운 꿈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